대구시는 올해 신규 스타 기업을 선정하고 지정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신규 선정된 기업은 스타 기업 백다섯 개사와 프리스타 기업 열다섯 개사가 각각 선정됐습니다. 신규 지정된 스타 기업들은 앞으로 대구시와 협력기관들의 특성화 지원, 성장 로드맵 컨설팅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현재까지 대구시가 추진해온 스타기업 육성 사업에는 스타기업은 여든아홉 개사, 프리스타 기업은 백이십이 개사가 선정됐습니다. 경상북도가 우수농산물 상표 사용자 일곱 개소와 명품화 육성 사업자 한 개소를 각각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우수농산물 상표 사용자에는 포장재, 입간판 설치비 등의 삼 년간 육천만 원을, 명품화 육성사업 대상자는 브랜드 개발, 마케팅 홍보 등의 이억 원이 각각 지원됩니다. 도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전국 최초로 도 우수농산물 상표 사용자 예순두 개소 칠십 개 품목을 지정하고 이천칠 년부터 경북 명품 농특산물 스물여섯 개소 열아홉 개 품목을 명품화 육성사업 대상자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미세먼지 대응에 시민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제십팔 회 대구시민원탁회의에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대구 시민이면 누구나 참가 가능하고 신청은 이달 이십이일까지 시민원탁회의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 하시면 됩니다. 이번 대구 시민원탁회의는 이달 이십오일 그랜드호텔에서 개최됩니다. 경북지방병무청은 이십오 세 국외체제자 삼백육십삼 명에게 귀국 또는 국외여행 허가를 받도록 안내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병역 의무자는 이십사 세까지는 허가 없이 국외여행을 할 수 있지만 이십오 세 이후에는 반드시 국외여행 허가를 받아야 하므로 국외 체재를 희망할 경우 이십오 세가 되는 해 일월 십오일까지 국외여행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국외여행 허가 신청은 재외공관이나 병무청 홈페이지 등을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중국 동방항공이 백두산 관광을 위한 관문공항인 대구 옌지 노선을 신규 취항합니다. 대구 도착 시간은 오후 네 시 이십 분, 대구 출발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으로 주 삼 회 운항합니다. 대구 옌지 노선은 하루 앞서 운항된 티웨이 항공까지 두 개의 항공사가 앞으로 운항하게 됩니다.
경상북도는 팔 일 신임 소방공무원 백오십이 명을 임용하고 임용장을 수여했습니다. 채용된 신임 소방공무원들은 지난 팔월 경북 소방본부에 입교해 십이 주간 현장 활동에 필요한 교육훈련 과정을 마쳤습니다. 새내기 소방공무원들은 앞으로 도내 각 소방서 일일구 안전센터에 우선적으로 배치 근무합니다.